다니엘서 다니엘 사장 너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소수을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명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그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의 일이로다. 이로, 나 누부가 레살리 내집에 편이 있으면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루 하였으니 곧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리 속으로 받은 한상으로 말미암아 분민하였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베벨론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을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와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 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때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베들 사살이라 이름 한 자요. 그의 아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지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베들 사살아 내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엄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 내가 아노니 내 꿈을 본 한상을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리속에서 받은 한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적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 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의 땅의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하고 짐승 덜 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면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짐승에서 머리속으로 받은 한상 가운데 또 본죽 한순찰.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를 질러 이처럼 이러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은 그 아래서 떠나게 하고, 새들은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에 그릇트기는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덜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에 이스레 젖고 땅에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목을 얻으리라. 또그 마음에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 순찰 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면 자기의 뜻. 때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면 또 지극히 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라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너버간에 살, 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베데사사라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이서나 오직 너는 능히 알리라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음 이니라 베드 사살이라 이러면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을 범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베드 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을 말미암아 범민한 것이 아니니라 베드 사살아 대답하여 이르되 내네 주여 그꿈로 왕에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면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경고해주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한, 될 만, 것이 될 만하고, 짐승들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어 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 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고, 권세는 땅 끝까지 미치시민이다 왕이 보신 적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는 뿌리에 그르트기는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돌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은 하늘의 이슬에 젖고 또 돌짐성과 더불어 제 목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나이다. 고치가기높으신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죽게 나서 돌짐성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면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오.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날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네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신 나이다또 그들이 그 나무뿌리에 그릇 튀기를 남겨두라 하였은 주 하나님이 다스리신 줄알줄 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경고하리이다. 그런 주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국위를 행함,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국위를 여김으로 제약에 사하소서, 그리하시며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고하리이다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다, 다, 나, 나 누구간에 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얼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공에서 그늘세 나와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큰바벨론는 내가 능력과 건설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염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 아니니냐 하였더라 이 말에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네버간 회산을 왕야, 이 내가 말하느라 나라와 나라의 왕이가 내게서 떠나 너희니라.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덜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유아같이 일곱 대를 지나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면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게까지 이르리라 하였더라. 바로 그때여 이 일을 나누구간의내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면 몸이 하늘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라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넘어간에 사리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새 종명이 다시 내게로 들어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 영원한 영원한 권세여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러 이르리로다. 땅에 모든 사람들이 없는 것같이 여기시며 하늘에 군 군대에 깨든지 땅의 사람에 깨든지 그는 자기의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은 금, 금하든지 혹시 이러기를 내가 무엇을 하였냐고 하여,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때내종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내 나라의 영광이 영광에 대하여 내 이온과 강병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가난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 지극한 이 세감 내게 더하여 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누부간에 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찬송하며 경배하노니 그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에 어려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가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로다. 마님 다니엘 5장 바벨 바벨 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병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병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뱃살살의 술을 마실 때명하여 그의 붙인 노부간의 술을 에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날 왕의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라 함이었더라. 이에 노부간예 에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금 그릇을 가점에 왕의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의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구리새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초대 맞은편 석회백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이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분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에 서로 부딪 친지라 왕이 크게 소리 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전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든지 망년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검사수를 그의 목에 걸어 주리니 그의 나라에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너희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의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베사살 왕이 크게 분민하여 그의 얼굴 표지 변하고 기적들도 기들도다놀란이라 왕비가 왕과 그 기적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순무강하 없었서 왕의 생각에 분명하게 하지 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닙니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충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지니다 왕의 부친 누구간에살 왕의 그를 세워 박수와 박수와 술계과 갈대와 수사와 점쟁이의 어른으로 삼으셨으니 왕이 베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의 마음에 민첩하고 지식이 총 지식과 총명이 있어 너희 꿈을 해석하며 엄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수 있었나이다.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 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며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내가 나와 부하이 다니엘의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내게 말하여 들은 중 내가 내게 대하여 들은 중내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내가 명철하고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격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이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내게 말할 내게 대하여 들은 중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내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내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수를 내 목에 걸어주어 나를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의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애물은 왕의 친히 가지 가지심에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면 그 해석을 아래리다. 왕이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왕이 붙인 누부간의 살에게 나, 나라와 큰건세와 영광과 위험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세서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면 그는 임의로 죽이면 임의로 살리면 임의로 높이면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을 완악하여 교만을 행하였으므로 그의 왕에게 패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죽게 나서 그의 마음에 미 덜짐성의 마음과 같았고 또돌 돌나기와 함께 살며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은 하늘이 하늘 이슬에 젖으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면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러 나이다. 이사 사리오 왕의 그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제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기족들과 왕후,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을 술을 마시고 왕이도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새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을 찬양하고 도리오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 아니 하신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미대+ 미대 대결우로우바로신이라그 글은 해석한 건데 미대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하며요 대결은 왕을 저울에 달아 보니 부족함이 보였다하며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었서 메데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하이니다하니 이에 베사살 와 베사살이 명하여 그들을 리단에를 그가 자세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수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었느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베사살의 죽임을 당하였고 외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6 2 세였더라 다니엘서 삼 육장 다리오가 자기의 뜻을 고관백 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을 위해 총리 세설 두었으니 다니엘의 그 중에 하나이니라 이라 이는 고관들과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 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의 마음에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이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들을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의 충성되어 아무 그럴 댐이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이 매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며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국관들을 모여 왕. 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종류와 지사와 총독과 북관과 관원이 언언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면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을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 누구에든지 왕이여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무엇을 구하면 사자 굴에 던져 넣기를 한 것이니이다. 그런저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수를 왕의 도상을 찍어 메대와 바사와 고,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며 이에 예 다리오 왕이 조수를 조서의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세의 왕의 도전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입방에 올라가 에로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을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광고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검령에 가나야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검령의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일 삼십일 동안 얘는 누구든지 왕 앞에 어떤 시인에게나 사람에게나 구하는 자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나 날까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에 확실하니 메데와 바사에에 고치지 못하는 그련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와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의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것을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싸의 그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년과 복도는 고치지 못하는 것이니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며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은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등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리라 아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으며 왕의 그의 도장과 기족들이 기족들의 도장으로 봉쇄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을 다시 대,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들어가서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르락 그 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때 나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설폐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생기는 내 하나님 사자들께서는 너를 구원하셨으 하셨느니라 하니라 다니엘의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람들이 나를 상하지 못하여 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하오며또 왕이여 나의 왕께서 해를 끼치지 아니하여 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의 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 몸이 좀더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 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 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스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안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스를 내리노니 내나라에내 나라 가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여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건세도 무궁할 것이면, 그는 구원도 하시고 건져내시기도 하시면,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향하시는 이로써 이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소 왕의 시대에, 시대에 협통하였더라.